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참여한 미래엔 희망키움단 멘토링 활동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활동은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며 교사로서의 꿈을 더욱 확고히 다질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제가 만난 멘티는 초등학교 삼 학년 정하유, 이지영, 그리고 사 학년 윤준서 학생입니다. 각기 다른 성격을 가진 세 아이와의 만남은 저에게 설렘과 함께 작은 도전이기도 했습니다. 하유는 호기심이 많지만 자신감이 부족했고, 지영이는 조용하면서도 상상력이 풍부한 아이였어요. 준서는 에너지가 넘치고 무엇이든 도전하는 아이였습니다. 아이들과 친해지기 위해 처음에는 대화를 많이 나눴어요. 각자의 흥미와 학습 스타일을 파악한 뒤 아이들에게 맞는 활동과 자료를 준비하며 조금씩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들은 눈에 띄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하유는 띄어쓰기 문제를 어려워했지만 놀이를 통해 점점 자신감을 얻었고, 어느 날 직접 쓴 짧은 동화를 들고 와서 읽어줬어요. 그 순간 하유의 눈빛에는 뿌듯함과 설렘이 가득했어요. 지영이는 그림을 통해 자신의 세계를 표현하며 점점 더 용기를 얻었습니다. 지영이의 그림 속에는 따뜻함과 창의력이 넘쳤죠. 준서는 처음에는 어려운 문제 앞에서 주저했지만 함께 고민하고 칭찬을 아끼지 않은 결과 자신감을 되찾고 끝까지 도전하는 아이로 변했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라고 말하던 준서의 모습은 제게 큰 감동을 안겨줬습니다. 아이들의 이런 변화는 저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멘토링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들과 마음을 나누고 그들의 눈높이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었어요. 아이들이 선생님 덕분에 공부가 재미있어졌어요 라고 말할 때 저는 제 꿈이 더욱 선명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멘토링이 끝나던 날 저는 아이들에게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하유에게는 자신의 이야기를 기록할 수 있는 메모지를, 지영이에게는 무엇이든 표현할 수 있는 볼펜 세트를, 준서에게는 진로와 관련된 밀리터리 레고를 선물했습니다. 아이들은 환한 웃음으로 선물을 받으며 저에게 정성스럽게 만든 편지와 그림을 건넸어요. 선생님은 우리에게 최고 멘토예요 라는 한 문장은 제 가슴을 벅차게 만들었습니다. 이 활동은 단순한 경험을 넘어 제 삶의 방향을 다시 정리하고 교사라는 꿈을 더욱 확고히 다지게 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싶었지만 돌이켜보면 그들이 제게 더 큰 꿈과 사랑을 전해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더 많은 아이들과 이 감동을 나누고 교육을 통해 희망을 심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